안녕하세요, 짤토리입니다. 이번 주 나솔사계 용담 예고편에 나왔던 것보다 조금 더 최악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니까 본인의 감정 컨트롤을 전혀 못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말로는 마치 24기 영식을 걱정하는 것처럼 24기 영식이 이용당하지 않고 그런 이미지가 바뀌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말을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본인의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본인의 화가 나는 거를 참지 못하고 오히려 영식한테 뭔가 막 분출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상황적으로 보면은 그 용담 충분히 기분 나쁠 수 있고 화가 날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는 생각이 돼요. 자, 다른 남자 출연자들이 24기 영식을 약간 놀리는 듯 했고 막 장난도 치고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자, 그런데 그게 24기 영식을 완전히 무시해서 만만하게 봐서 그래서 그런 거냐, 그런 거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워낙 친하게 지내기 때문에. 그리고 영식이 보면은 어려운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좀 편한 스타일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막내라고 하더라도 어려운 스타일, 뭔가 좀 까칠하고 까다롭고 그런 스타일이라고 하면은 저렇게까지 놀리진 않았겠죠. 그런데 영식이 좀 편한 스타일이고 그리고 장난도 잘 받아주고 소위 말해서 장난을 쳤을 때 이 반응이, 리액션이 워낙 재밌다 보니까 그래서 남자 출연자들이 장난을 더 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심하다는 느낌은 있었어요, 그 순간에. 그렇다고 해서 못할 짓을 했느냐, 그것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분위기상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하긴 했었는데 과하다면은 좀 과할 수는 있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미 용담은 24기 영식하고의 데이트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데이트가 마음에 안 들었다라기보다도 24기 영식 자체가 본인 마음에 안 들다 보니까 이미 기분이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이었고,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다시 한번 남자들이 선택하는 데이트를 하게 되죠. 보면은 촬영 장소까지 이동하는 과정에서도 남자 출연자들이 24기 영식을 두고서 장난을 칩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그 제작진이 어느 정도는 약간 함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설계라고 해야 될까요? 24기 영식이 24기 옥순을 향해서 뛰어갔던 그 데이트, 그러니까 그 액자 모양의 그 장식, 이제 그런 것들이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 자, 어느 정도는 제작진이 설계를 해놓은 장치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꼭 24기 때처럼 그 장면을 연출을 해라 이런 건 아니지만은 의도는 있었다고 생각은 해요. 자, 그리고 거기에서 남자 출연자들이 그 당시 24기 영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24기 옥순을 향해서 뛰어갔던 그 장면, 사실 그런 장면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남자 출연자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회자가 되고 있는 거고, 남자 출연자들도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번에 남자들이 선택을 할 때 여자 출연자들한테 뛰어가자, 이렇게 약속 아닌 약속을 합니다. 조금 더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만큼 내가 상대방 여자한테 진심이다, 이만큼 열정적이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 자기들끼리 그 여자 출연자들한테 뛰어가기로 하고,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약속을 하죠. 보면은 18기 영철 뛰었다라기보다도 빠른 걸음으로 갔고, 그리고 27기 영식은 뛰어갔고, 24기 영수도 뛰어갔고, 27기 영호는 역시나 뛰지 않고 걸어갑니다. 자, 이제 문제는 24기 영식이 뛰어갔다라는 건데, 글쎄요, 24기 영식이 뛰는 모습이 더 우스꽝스러워서 그래서 그랬을지도 모르겠지만 막 24기 영식이 용담을 향해서 막 뛰어갑니다. 마치 24기 그 장면이 떠오를 만큼 뛰어갔어요. 그리고 남자 출연자들이 박장대소를 합니다. 죽어라 웃죠. 용담 말대로 27기 영식이 가장 크게 웃습니다. 목소리가 가장 커요. 사실 저 24기 영식이 뛰어갔던 거 안 뛰어갔으면은 좋았겠죠. 그렇다면은 뭐 이런 사건 사고가 없었을 테니까. 그리고 용담이 계속해서 24기 영식한테 그 진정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거든요. 사실 저는 그것도 이해가 되진 않지만은 어쨌든 그 24기 영식한테 진정성, 뭐 쇼맨십 아니냐, 본인이 인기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방송을 의식해서 그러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사실 24기 영식은 안 뛰었으면은 좋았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그리고 24기 영식이 뛰어갔을 때 무슨 일이 나겠구나, 이런 생각은 들었죠. 그런데 용담이 기분 나쁜 티는 냈죠, 처음에. 그런데 뭐 사진도 뭐 대충 어느 정도 잘 찍고, 물론 적극적으로 막 찍진 않았지만은, 그래서 그 정도로 마무리가 되나 보다, 기분은 나쁘지만은 다행히 저기서 끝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리고 만약에 거기서 끝났다라고 하면은 뭐 그 정도 기분 나빠하는 거 충분히 이해를 했을 거고, 아마도 용담이 비난을 받는 게 아니고 남자 출연자들이 오히려 그 행동에 대해서 막 웃었던 거, 그리고 장난쳤던 거, 영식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비난의 화살이 그쪽으로 더 날아갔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고 그게 시작이었던 거죠. 자, 그리고 24기 영식이 마치 자기를 타겟으로 해서 뭐 장난을 친 것처럼, 그리고 다른 남자 출연자들이 막 자기를 조롱하고 비웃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기분이 나빴다라고 했는데, 자, 자세히 한번 보면은 다른 여자 출연자들의 반응을 보면은 이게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자, 18기 영철하고 24기 영수 튤립을 선택을 합니다. 튤립을 선택을 하는데 그때도 보면은 27기 영식이 박장대소를 해요. 목소리가 엄청 크게 웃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튤립은 전혀 기분 나빠하지 않아요. 오히려 남자 출연자들이 자기를 선택해준 거에 대해서 기뻐하는 눈빛이었고 좋아하는 분위기였고 그런 웃음소리 따위는 신경 쓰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27기 영식도 본인도 뛰어갔고, 이제 본인이 뛸 때는 본인이 웃을 수 없으니까 웃음소리가 거의 안 나긴 했어요. 그리고 27기 영식의 목소리가 제일 컸던 거는 사실이고 제일 많이 웃었던 것도 사실이죠. 다른 출연자들에 비해서. 자, 그리고 만약에 용담을 향해서 뛰어갔던 남자가 24기 영식이 아니고 27기 영호였다면은 그래도 똑같이 기분이 나빴을까? 똑같이 조롱받는 기분이 들었을까? 다른 남자 출연자들이 막 웃었다고 하더라도 그렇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24기 영식에 대해서 가장 편견을 가지고 있고 편협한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 게 바로 용담이에요. 다른 남자 출연자들은 24기 영식에 대해서 24기 때 했던 행동들, 그 당시에 있었던 사건들에 대해서 간혹 이야기를 하고 뭐 재밌게 웃기도 하고 뭐 그렇기는 하지만은 그 영식 자체를 그 틀 안에 놓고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정작 24기 영식을 그 24기 안에다 박제를 시켜놓고 프레임을 씌워놓는 거는 용담이거든요. 사실 또 다른 시각으로 본다면은 그렇게 기분 나빠할 일도 아니라고 생각은 돼요. 약간 오마주라고 하죠. 영화에서 우리가 그 다른 영화의 그 장면을 똑같이 따라하는 거. 약간 그 오마주로 보면 안 될까요? 저것들을. 말씀드린 대로 24기 영식이 아니었고 조금 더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남자 출연자였다. 똑같은 저런 행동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렇지 않았을 거라니까요. 그냥 재미있게 웃어 넘길 수 있는 그런 장면이라고도 생각은 됩니다. 그런데 용담이 기분이 나빠하는 거는 그 장면을 따라해서가 아니고 24기 영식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고 그냥 엄청나게 죽을 만큼 싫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분이 나쁜 거고, 뭐 27기 영식한테 화가 났다 뭐 이렇다 얘기를 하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24기 영식한테 화가 나 있는 겁니다. 왜 나를 선택을 해가지고 왜 나한테 마음을 둬가지고 나를 이 꼬라지로 만드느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사건의 본질은 장난이 아니고 본인이 마음속에 담아뒀던 24기 영식에 대한 불만, 불만족스러움, 그런 것들이 한 번에 폭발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거는 그냥 단순히 어떻게 보면 트리거, 불쏘시개, 그거에 불과하지 않다. 자, 설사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기까지 했다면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사람에 따라서는 뭐 기분 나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어쨌든 본인한테 온 거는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고 본인이 싫어하는 사람이 왔으니까 뭐 기분이 나쁠 수는 있다. 그래서 저기까지 했다면은 크게 이슈되지 않고 끝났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용담이 여추들끼리 있을 때도 분을 참지 못하고 조금씩 폭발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그 상황을 장미가 설명을 해주죠. 왜 장미가 설명을 해줬을까? 아마 그 웃음소리가 27기 영식의 목소리라는 거를 아마 여자 출연자들도 알았을 거예요. 장미가 아, 그거는 그냥 남자 출연자들끼리 그렇게 하기로 약속을 한 거다. 27기 영식도 나한테 뛰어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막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용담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24기 때 했던 행동을 나한테 해가지고 뭐 기분이 나빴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뒤에서 쳐 웃는 거야. 그래서 기분이 나빴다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쳐 웃는다. 자, 굳이 저기서 쳐라는 웃는 거를 강조하기 위한 저 단어를 썼어야 됐을까? 저거는 자기의 감정을 여자 출연자들한테 알려주는 겁니다. 나 기분 나쁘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뒤에서 가장 크게 웃은 거는 27기 영식이고 그 목소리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다 알았을 거예요. 그게 영식이라는 거를. 물론 다 같이 웃기는 했죠. 자, 저 상황에서 장미도 굉장히 난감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어쨌든 본인하고 지금 썸을 타고 있는 남자고 좋아하고 있는 남자고, 그런데 어쨌든 그 여자들끼리 사이에서 지금 용담이 거기에 대해서 태클을 걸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리고 본인도 어느 정도는 기분이 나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분위기를 좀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그래서 차 안에서 계속해서 얘기를 해요. 자기는 24기 영식이 그렇게 했던 것보다 뒤에서 웃었던 게 더 싫었다고. 그러면서 진짜 싸대기 한 대씩 뭐 때리고 싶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겠죠. 그런데 순간 본인도 아, 이거는 아니다 라고 인지를 한 건지 말을 하다가 멈춥니다. 결국은 저 싸대기 발언이 다른 남자 출연자들을 향해서 한 얘기였어요. 24기 영식이 아니고. 저는 저거는 조금 선을 넘었다고 생각을 해요. 저게 그냥 단순히 저 상황을 표현을 하면서 기분이 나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를 뛰어넘어서서 다른 남자 출연자들을 싸잡아서 비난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른 여자 출연자들도 그거를 다 눈치를 챘을 거고, 그래서 분위기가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유일하게 적극적으로 호응을 해주는 게 국화입니다. 국화. 그래서 둘이 쿵짝이 잘 맞는 것 같아요. 거기서 국화가 호응을 해주죠. 자기는 다 이해한다고. 웃어도 적당히 웃어야 되는데 좀 심했다고. 장미는 난감해 하면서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남자 출연자들이 옆에 다시 제작진의 차에 탑니다. 그리고 용담이 그 모습을 보죠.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러면서 그렇게 하죠. 저 X가 문제야. 27기 영식이 저거. 야, 뭐 누구한테 저 말을 하더라도 문제가 되는 건 맞는데 24기 영식한테 저 얘기를 하는 거하고 27기 영식한테 저 얘기를 하는 거는 다르죠. 지금 저거는 단순히 27기 영식을 향해서 하는 거지만 장미도 한 번쯤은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용담은 27기 영식이 목소리가 제일로 크다고 하면서 제 목소리밖에 안 들린다고, 제라고 하죠. 제. 이제 막 나가는 거예요. 물론 웃는 게 말씀드렸지만 기분 나쁠 수 있어요. 그래서 이해를 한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는 이제 적당히 해야죠. 적당히. 근데 그 분을 못 참아요. 뒤끝이 엄청 심한 스타일이에요. 보니까. 뒤끝이 심한 이유는 본인의 감정이 절제가 안 되는 거죠. 쭉 이어지는 겁니다. 어느 순간 그게 끊어지는 게 아니고 갈 때까지 가는 거예요. 저게 저렇게까지 기분 나빠할 일인가. 장미는 눈치를 보면서 아, 뭐 영식님 말하는 거지 이렇게 물어봐요. 자, 정말 최악이었는데 자, 그래도 100번 양보해서 딱 저기까지만 했다. 그래, 저럴 수도 있겠지. 물론 100% 이해가 되는 건 아니지만은 뭐 기분이 나쁠 수 있고 어느 정도 그 기분 나쁜 거를 감정을 표출을 할 수도 있겠지라고 이해를 하고 넘어갔을 겁니다. 뭐 잘했다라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사람에 따라서는 뭐 기분 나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더 최악은 숙소에 돌아와서 사건이 생깁니다. 이제 데이트를 해야 되니까 식당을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국화하고 용담하고 옆에 튤립도 누워있는데 튤립은 뭐 그냥 누워만 있어요. 용담이 계속 핸드폰을 보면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냥 24기 영식님이랑 다 같이 여기서 먹자고. 뭘 계속 나가냐고. 왜 자꾸 돈 쓰려고 하냐고. 돈 모아야 된다고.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24기 영식님이 이미지 탈피하고 싶다고 했는데 주위에서 도와주질 않네. 가장 안 도와주는 게 용담이라니까요. 계속해서 그 얘기를 하잖아요. 여자 출연자들끼리 얘기할 때도 24기 영식의 진정성 거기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해요. 어쨌든 스타성.
사람들의 관심을 가장 많이 받고 있었으니까 그것 때문에 계속 얘기를 하고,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는데 혼자만 신경을 쓰면서 마치 걱정을 하는 듯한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으면 본인이 그렇게 화를 낸 거, 그게 정당화될 수가 없으니까 좀 하는 얘기 같아요. 자, 그리고 영식이 용담을 찾아옵니다. 24기 영식이 밥을 먹어야 되니까 식당을 가기 위해서 찾아오죠. 근데 거기서 용담이 하지 말아야 될 이야기들을 막 입 밖으로 꺼냅니다. 나가게? 데이트를 하자고 찾아온 사람한테 나가게? 근데 뭐 아까 점심 먹어서 그렇다면서 무조건 나가야 되냐고, 여기서 먹으면 안 되냐고, 그러면서 국화님도 같이 나가면 안 되나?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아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방구예요. 차라리 그냥 나가기 싫다고 얘기를 하던가. 진짜 그렇게 나가기 싫으면은 룰이고 뭐고 간에 본인이 그렇게 싫으면은 제작진한테 얘기하고 자기 안 나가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요. 그걸 받아주고 안 받아주고는 제작진이 결정할 일이고, 굳이 24기 영식한테 저렇게 대놓고 자기 점심밥 먹었으니까, 지금은 점심이 아니고 저녁이잖아요. 점심 먹었다고, 어제 밥 먹었다고 밥 안 먹나? 말 같지도 않은 핑계를 대면서 꼭 나가야 되냐고, 국화랑 같이 나가면 안 되냐고, 이렇게 상대방 마음을 후벼 파는, 자존심을 깎아 내려버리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용담은 다른 사람들 보고 지금 24기 영식을 무시하고 있고 조롱하고 있고 뭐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24기 영식을 가장 무시하고 가장 밑으로 보고 가장 그 24기 프레임 안에 끼워 넣고 있는 거는 용담이에요. 저런 얘기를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 그렇게 막 욕을 먹고 있는 24기 옥순도 저런 행동은 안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말끝마다 기분 나쁜 말 해놓고 웃는 거, 그것도 별로 좋지는 않다. 그리고 무조건 나가서 먹어야 되냐고 몇 번씩 물어봐요. 한 100번 물어보는 것 같은데. 자, 24기 영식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요. 모멸감도 느끼고 때려치고 싶겠죠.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저거는 24기 영식이니까 참은 겁니다. 성격이 원래 저런 스타일이라서, 아니면은 24기에 비해서 좀 바뀐 면도 있고 그래서 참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용담도 그걸 아니까, 24기 영식에 대해서 성격이 저렇다라는 걸 아니까 저렇게 하는 거고, 다른 남자 출연자들이었다. 예를 들어서 27기 영호, 18기 영철, 다른 남자 출연자들이었다. 어떻게 했을까요? 그리고 다른 일반적인 남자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때려치워라, 안 먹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충분히. 그리고 제작진한테 또 물어봅니다. 같이 먹으면 안 되냐고, 국화하고. 저거는 진짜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어요. 안 나간다고 했으면은 이것보다는 나았겠다. 그래도 비난을 받았겠지만 저거는 영식을 완전히 개무시하는 거거든요. 진짜로. 여기서 인내한 24기 영식이 대단하다. 충분히. 저게 뭐 자존심이 없어서 기분이 안 나빠서 저렇게 다 받아쳐준 게 아니거든요. 뭐 그동안 좀 밉상짓, 얄미운 행동을 하긴 했지만 이번 그 나솔 사계만 봤을 때, 이 장면만 봤을 때는 성격이 좀 많이 개선이 됐다. 그리고 인터뷰에서도 용담이 충분히 기분 나빴을 거라고 얘기도 하고 자기가 잘못했다는 식으로 얘기도 하고. 그런데 용담이 저 모습을 봤다면은 저것도 쇼맨십이라고 했을까요? 방송 의식해서 저렇게 착한 척 하는 거라고? 착한 척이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용담이 식당을 갈 때 지갑을 챙겨 나갑니다. 본인이 사겠다고 한 건데 얻어먹기 싫다는 거죠.
더 이상 여기서 끊어버리겠다. 그리고 영식이 가면서 설명을 해줘요. 이거는 규칙이다. 1대1이니까 꼭 먹어야 된다. 그러니까 용담이 아, 그렇구나. 이거야말로 조롱이 아닌가요? 그리고 용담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는 24기 영식이 직진하는 거는 상관이 없다. 그냥 주변 반응이 싫은 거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용담이 그 깔깔깔 됐던 거, 그 사건 때문에 지금 기분이 나쁜 거라고. 그러니까 24기 영식이 거기에 대해서 해명합니다. 해명을 해요. 그 달려간다라는 게 상대방한테 빨리 가는 거를 표현하려는 거일 수도 있잖아. 이러면서. 야, 그리고 본인한테 직진하는 거 괜찮다라고 했는데 안 괜찮잖아요. 왜 거짓말을 해요? 어쨌든 거기에서 용담이 다 얘기를 해요. 아, 그런데 표정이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24기 영식이 여기서 보면은 무슨 죄가 있다고. 물론 그 뛰어가는 거 안 했으면은 뭐 이런 일이 없었을 테니까 뭐 좋았겠지만은 저는 단순히 저 뛰었다라는 거, 그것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그 마음속에 있는 응어리가, 불만이 터져 나온 것 뿐입니다. 저거를 계기로 해가지고. 그리고 영식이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자기도 조금 더 진지하게 하고 싶었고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미안하게 생각한다. 근데 용담이 약간 비꼬듯이 얘기를 하거든요. 재미있게 하고 싶었겠지. 이해해요. 계속해서 비아냥, 조롱 끊이지 않습니다. 24기 영식에 대한. 자, 그리고 영식이 차 문을 열어주려고 하죠. 그런데 용담이 극구 그거를 거절을 합니다. 내가 탈게, 이리 와요. 내가 탈게, 저리 가. 뭐 말 듣자용 그러면서 참 보기 힘들더라고요. 저렇게까지 할 게 아니잖아요, 이게. 그냥 좀 기분 나빴다. 뭐 이 정도 한마디 하고 끝내면 될 거를 뭐가 저렇게 몇 시간 동안 그 분노를 참지 못하고 저렇게까지 할까요? 그리고 그거를 왜 24기 영식한테 그 국화하고 같이 가자고 하는 거 하며 꼭 가야 되냐고 계속해서 그 얘기를 했던 거. 그리고 차문 열어주려고 했던 거. 그리고 차 안에서도 그 얘기를 해요. 자기가 뭐 장거리 문제나 뭐 순환 근무 그런 문제가 있으면 자기는 아예 시작도 안 한다고 그런 얘기를 했었다고. 그래서 자기는 그런 것들이 다 전달이 됐을 줄 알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방송에서도 다시 보여주긴 하지만은 영식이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장거리가 낫네, 순환근무보다. 그 얘기를 했을 때 맞장구를 쳐줍니다. 용담이. 맞지 맞지. 순환근무보다는 장거리가 낫지. 자, 이 반응을 보고 그 어떤 누가 아, 장거리도 순환근무랑 똑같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냐고요. 뭐 독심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본인의 속마음을 어떻게 영식이 읽고 어떻게 거절을 했다라고 생각을 할까요? 물론 눈치가 빠른 남자들 눈치를 챘겠죠, 당연히. 그런데 그렇게 눈치가 빠른 사람도 있지만 그냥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싫었으면은 본인이 대놓고 얘기를 했어야 됩니다. 나 장거리도 안 된다. 그러니까 나에 대한 마음을 접어달라. 대놓고 얘기를 해야죠. 그런데 왜 안 했을까요? 누구나 똑같지만은 나쁜 사람이 되기 싫거든요. 상대방한테 모진 말을 하는 게 쉽지 않고. 그리고 영식을 끊어내는 순간 본인은 고독정식이라니까요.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줍니다. 국화랑 비슷하게. 그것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소모할 시간이 없다라고. 그러니까 막 긁는 느낌, 살살살살. 본인이 기분이 나쁘니까 똑같은 말을 하더라도 상대방이 기분 나쁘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식당에서도 보면은 밥 되게 잘 먹던데. 그리고 용담이 하는 말들은 100% 진짜라고 믿기가 힘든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이제 겉으로는 그냥 좋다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속마음은 또 그게 아니니까. 그러면서 그 데이트 장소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마 남자 출연자들이 국화, 백합 이런 사람들 뽑았을 거라고. 그러면서 진짜 여자들이 훨씬 매력적인 것 같아. 왠지 모르겠는데 너무 무공해야 이번 남자들. 자, 이번 기수 남자 출연자들을 싸그리 깎아내리는 이제 그런 발언을 해버린 거죠. 왜냐? 긁혔으니까. 본인한테 관심을 가져주는 남자가 없으니까. 그게 굉장히 안 좋은 건데 그냥 본인이 선택을 못 받은 거 인정해야죠. 인정을 해야 마음이 편합니다. 그런데 그걸 인정하지 못하고 기분이 나쁘니까 나를 선택을 안 해? 그러니까 나를 선택하지 않은 남자들을 싸그리 하남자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아유, 무공해야. 매력도 없어. 여자들이 매력이 있어. 굉장히 무서운 스타일이에요. 가까이 하기에는 좀 리스크가 크다. 너무 맑아 이러면서 약간 조롱을 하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조롱하고 비난하고 깎아내리고 있고 충분히 기분 나쁠 수 있는 상황이죠. 사기, 영식. 그런데 어쨌든 화내지 않고 기분 나빠하지 않고 다 받아줍니다. 저는 저거 자체로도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24기 영식이 인격적으로 완벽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저 상황에서 과연 기분 나쁜 티를 안 내고 저렇게 넘어갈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아마 웬만한 남자들은 그 데이트조차 안 갔을 겁니다. 용담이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좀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좀 적당히 해야 되는데 끝나질 않습니다. 그 앙금이 어떻게 편을 들어줄래야 들어줄 수가 없어요. 스스로를 갉아먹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